안녕하십니까. 매일명언 백철영입니다. 오늘도 매일명언을 청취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매일명언을 청취하시는 여러분은 모든 면에서 점점 나아지고 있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이민규 저자의 1%만 바꿔도 인생이 달라진다 라는 책으로 1도 전환이라는 내용으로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결과를 바꾸고 싶다면 반드시 원인을 바꾸어야 합니다. 그러나 지금까지의 삶이 기대와는 정반대로 전개되고 있다고 해서 항상 180도의 전환이 필요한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1도의 관점 전환과 1%의 행동 변화만으로도 충분한 경우가 더 많습니다. 운전이나 사격을 해본 사람이라면 각도를 1도만 바꿔도 도착 지점이 완전히 달라지는 사실을 잘 알 것입니다. 인생을 살다 보면 가고 있는 길이 때로는 험해지고 때로는 꽉 막혀버릴 수가 있습니다. 아, 이 길이 아니구나 할 때도 있습니다. 그렇다고 우리의 인생길은 처음으로 되돌릴 수는 없습니다. 또한 지금까지와는 전혀 다른 길을 다시 간다는 것도 해볼 수 있지만 사실은 막막한 일입니다. 하지만 약간만 다른 방향으로 발걸음을 옮긴다면 그동안 보이지 않던 길이 보이기 시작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인생에는 리셋 기능도 게임 오버도 없습니다. 처음으로 되돌릴 수 없지만 중간에서 끝나버리지도 않는 것입니다. 오직 관문 통과만 있을 뿐입니다. 올바른 길을 향해 순간순간 1도라도 방향 전환을 하면 되는 것입니다. 매일 명언을 청취하신 여러분, 지금 일이 잘 풀리지 않습니까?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가고 있지 않는 것 같습니까? 그렇다면 지금 가고 있는 길에서 1도만 방향을 바꿔보십시오. 엉킨 실이 풀린 것처럼 여러분의 인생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자신의 능력을 믿어야 한다. 그리고 끝까지 굳세게 밀고 나가라. 로잘린 카터, 미국 39대 지미 카터 대통령의 영부인이며 수필가이며 사회운동가인 로잘린 카터의 명언입니다. 결코 넘어지지 않는 것이 아니라 넘어질 때마다 다시 일어서는 것, 거기에 삶의 영광이 존재한다. 남아공 최초의 흑인 대통령이며 인권운동가였던 넬슨 만델라 대통령의 명언입니다. 스스로 변해야 한다. 절대 남이 바꿔주지 않는다. 삼성전자 전 회장이었던 이건희 회장의 명언입니다.
변화하지 않으면 성장할 수 없다. 성장하지 않으면 진정으로 사는 것이 아니다. 미국 정치 전문 저널리스트인 게일 쉐이의 명언입니다. 매일명언 청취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매일명언 들으시고 도움되신 분들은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